안녕하세요. 당신의 사랑을 이루어드리는 클래비스입니다. 전에 만났던 그 사람과의 재회를 원하는 건 몹시 힘든 일이죠. 그 이유가 원치 않는 이별을 해서든 이별 후 후폭풍이 온 상태여서든 가슴이 먹먹해지는 답답함과 불안함을 견뎌야 하는 건 매한가지니까요. 누군가는 이 시기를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. 내가 섣부르게 행동해서 망치면 어떡해? 혹은 난 힘들어도 연락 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하며 잘 버텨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불안함과 조급한 마음을 견디지 못하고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기 마련입니다. 고작 행동 하나였을 뿐인데 재회 확률이 극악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 참고 기다리기 힘들어서 했던 선택 때문에 더 많은 시간을 인내해야 하는 일도 생기게 돼요. 오늘은 제가 상담을 하면서 재회를 원한다면 이것만큼은 하지 않아야 재회가 가능해지는 세 가지 행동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보통 이런 행동을 하게 되는 이유는 저 사람도 나와 같은 마음이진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비롯되는데 이건 아주 위험한 생각이에요. 나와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었다면 진작에 연락이 왔겠죠? 이별 후 상대가 느끼는 혼란스러운 감정과 불편함을 고려하지 않고 다가가는 건 결국 두 사람 사이에 더 큰 벽을 세우는 행동임을 명심하셨으면 합니다. 때로는 무언가를 더해주는 것보다 하지 않는 게 해결책이 되니까요. 첫 번째 절대 해선 안 되는 행동은 감정 쏟아내기입니다. 대표적으로는 취중진담이 있어요. 나 취했는지도 몰라. 이 노래 가사는 고백하는 내용이지만 이 취중진담이 재회를 위해 감정을 쏟아내는 내용이 된다면 술이 깨는 순간 상상하기도 무서운 상황이 눈앞에 펼쳐져 있을 겁니다. 그리고 혹시나 그때의 기억이 살아나지는 않을까 기대하며 우리 좋았잖아, 보고 싶다, 내가 더 잘할게, 우리 왜 이렇게 됐을까 등등의 과거를 지나치게 들춰내려 하거나 여태까지 미안했던 감정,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, 혹은 너 없으면 안 된다는 구구절절한 내용을 장문 연락에 꾹꾹 담아 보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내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간절함을 보여주는 게 그 사람을 잡을 수 있는 필살기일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미련이 남은 상태에서의 연락은 불안한 마음이 노골적으로 드러나기 마련이기에 원치 않는 감정 표현을 받게 된 상대는 피곤함과 거부감만 느껴질 뿐입니다. 동시에 헤어짐을 인정하지 못하고 매달리는 나를 보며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과거에 갇혀있는 걸로 보여 가치마저 떨어뜨리게 됩니다. 오히려 이 모든 게 그저 감정에만 이끌려 행동한 것이 되어 재회를 멀리하게 만드는 거죠. 차라리 치밀어 오르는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서 감정을 쏟아내기 일보 직전이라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서 나의 감정을 환기시켜주거나 상대방한테 하고 싶었던 얘기들을 편지로 적어보면서 감정을 정리하고 스스로를 다독여주길 추천드립니다. 물론 이 편지는 감정이 정리된 뒤에 꼭 폐기해 주시고요.
그리고 두 번째는 아름다운 마무리하기예요. 헤어진 다음이나 헤어지는 순간에 돌이키기 힘든 발언이나 행동으로 마무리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. 내 가치가 낮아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너가 없어도 되는 척, 애초에 너 같은 남자 필요 없다, 어차피 헤어지려 했다, 다시는 마주치지 말자 등등의 끝내는 발언들을 한다던가, 처음부터 나를 좋아한 게 아니네, 원래 누구 좋아하면 이렇게 행동해? 왜 이렇게 무책임해? 하며 감정에 못 이겨서 얼굴 보고 얘기하게 나와, 집 앞으로 갈게 하고 찾아가는 사람도 꽤 많아요. 근데 이건 그냥 이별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서 끝까지 자존심 그리고 내 생각만 하며 좋지 않은 마무리를 지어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 마무리하면 나중에 어떻게 연락하시려고요? 안 민망하겠어요? 분명 헤어진 원인이 있을 텐데 그런 건 상관없이 감정적인 발언과 행동을 퍼부은 나에게 남은 감정마저 소멸되기 마련입니다. 그 뒤로 마냥 SNS에 잘 지내는 척, 새로운 남자가 생긴 척 한들 갑자기 관심이 생길 일은 절대 없을 거고요. 오히려 나 없이 잘 지내는구나, 다행이다 하고 더욱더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닐 뿐이지. 물론 몇몇 상황에서는 다를 수 있어요. 두 사람의 상황과 운이 맞아서 또는 순간적인 욱한 감정에 휩싸여서 등등 소수의 이별 순간엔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기도 하지만 말 그대로 서로의 운이 맞아서 욱한 감정이어서 가능한 거지 모든 상황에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. 한순간의 선택이 성공 확률이 좌지우지되는 재해 상황에서만큼은 깊게 사랑했는데 우리도 그런 경우는 아닐까? 라는 기대심에 확률을 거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. 마치 3차 면접까지 갔다가 탈락한 회사에 전화해서 어차피 그런 회사 갈 생각도 없었다 라고 난리치는 꼴이랄까요? 그냥 깔끔하게 결과를 받아들이고 다음에 다시 한번 서류부터 지원해야 그나마 나중에라도 합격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별의 순간 혹은 이별 뒤에 묻고 싶은 것, 하고 싶은 말들이 무수히 많겠지만 조금은 삼켜두고 다시 만날 그날을 위해 이 말을 꼭 해주세요. 근데 헤어질 땐 헤어지더라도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을까? 이것만으로 재회가 되는 건 아니지만 감정적으로 상대와의 소통을 차단하는 마지막이 아닌 인간 대 인간으로 대화할 수 있는 마무리를 해주면서 열린 결말까지 만들어주며 재회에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컨설턴트 입장으로도 단 하나라도 정보가 많으면 재회 전략을 구성할 때도 도움이 되니 일석이조인 거죠. 마지막 세 번째 금지 행동, 간섭 금지입니다. 이별을 하고 나면 그 사람이 뭘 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은 없는지 참 궁금해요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상대방의 SNS, 카톡 프로필 사진 등을 염탐하게 되죠. 근데 이런 소식조차 참고 살면 어떻게 살아갑니까? 매번 상대방이 스토리를 올릴 때마다 기다렸다는 듯이 1분도 안 돼서 확인하러 가고 올리는 게시글마다 좋아요 테러를 하는 스토킹급의 집착만 하지 않는다면 사실 이 정도는 보고 알고 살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전시회를 가지도 않던 상대방이 어느 날 전시회에서 누가 찍어준 듯한 사진으로 프로필 사진 하나 바꿨다고 이건 무조건 여자친구 생긴 거다 하며 혹시 여자친구 생겼어? 라고 연락을 보낸다던가 겹지인과 여행 간 게시글에 괜히 와, 되게 좋아 보인다. 1박으로 다녀온 거야? 하며 신경 쓰이라고 일부러 댓글 달고 이별 관련 프로필 뮤직으로 바꾸는 것도 금물이고요. 추가로 겹지인을 통해 상대의 이야기를 하는 것도 해당됩니다. 그 사람한테는 말하지 말라며 상대에 대한 한풀이 겸 내가 그리워한다는 걸 흘리는 것 또한 지금 당장은 속이 시원할 수 있겠지만 상대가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면서 간섭하게 되는 거나 다름없어요. 혹여나 그 얘기가 상대방 귀에 들어가면 어떨까요? 상대가 피곤함을 느껴서 완전 차단을 해버리는 불상사가 생길 때도 꽤 많습니다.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자유의사가 가장 소중한 법이죠. 특히 이별 후 남이 되었을 때는 더더욱일 거고요. 그래서 급하게 상대에게 접근하고 무리한 가스라이팅이나 간섭까지 한다면 분명 그 사람은 자신이 위협받는다고 느낄 거예요. 그럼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립니다. 이별을 한 뒤에 우리는 완벽한 남남이란 사실을 꼭 잊지 마세요. 상대는 다 끝난 사이라고 인지했는데 내가 그 감정을 무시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상대방은 자연스럽게 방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그 뒤로 상대에게 다가가기가 더 어렵겠죠? 일단 이런 것들을 꾹 참은 다음 재회를 위해 해야 할 것들은 다른 재회 방법 관련 영상을 봐주시고요. 그것만으로 부족하다면 저희 클래비스 홈페이지에 있는 무료 칼럼이나 상담을 통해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사랑받는 하루 되시고요. 지금까지 클래비스였습니다.